밈머다 오늘 이태원 왔습니다.
내일 뭐 입을지 생각할 때마다 어떤 옷을 살지 고민할 때마다 아침, 점심, 저녁.
제가 티셔츠를 하나 샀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한남동 commedesgarcons 매장에서 샀습니다. 이게 commedesgarcons이라는 브랜드 건데 너무 그 브랜드 가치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바로 카드 슬래시를 해버렸어요.
얼마죠?
이게 아마 매장 가격 58,000원에 주고 샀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게 저는 그 브랜드 막 써져 있고 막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네.
예쁘네요.
이제 여름에 쪼리를 신으려고 쪼리도 사봤어요. 이게 브랜드가 어디냐면 레인보우 샌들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예쁘죠? 가격은 아마 오케이몰에서 5만원 정도 가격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55,000원? 아주 편리해요. 바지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샀어요. 옛날에.
원래 개인 소장하던.
네, 거의 대학교 1학년? 언제지? 고등학교 때인가? 아, 그리고 벨트는 이거 giordano 겁니다. 4만원에 주고 샀어요. 여기 경리단길 튤립이라는 식당에 왔는데 여기는 이제 와인을 한 보틀 사야지 앉을 수 있대요. 밥 한 끼에 지금 5, 6만원 쓰게 생겼습니다. 저 이거보다 비싸요. 밥 먹고 오늘 고훈PD랑 위스키 한잔 할 겁니다. 종강했거든요, 저희. 밥 먹으러 가시죠. 그래픽이라고 들어봤니? 여러분, 여기 그래픽에 왔는데 저번에 그때 보려고 했었는데 랩탑을 못 쓴다 그래서 그냥 안에 구경만 하고 나왔는데 저희가 종강을 해서 이제 랩탑을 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안에서 위스키 마시면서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Developed and employed first and
눈이 풀렸는데?
와인 마셨어. 나랑 위스키 한잔 할래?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